네, 안녕하세요. 코드랩 성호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또 사무실에서 촬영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 네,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약간 기차역 같기도 하고 굉장히 뭔가 거대한 박람회장 같은 느낌도 좀 들고 하는데, 이곳이 바로 저희가 전편에서 말씀드렸던 리성카트르라는 옛 프랑스 공공이 갖고 있었던 옛 장례식장입니다. 십구 세기 파리에서 갖고 있던 공공 장례식장이고요. 그런데 지금은 이 공간이 바로 예술 복합 문화 공간이 되어서 이곳에서 사람들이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누군가는 거기서 랩도 하고 미술도 그리고 이게 다 한 공간에서 하고 있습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바로 사진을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창의적인 복합 문화 공간이 되었는데요. 이 공간에 대해서 역사적인 스토리들을 좀 말씀드리려고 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 부동산 개발 혹은 이 땅이라는 베이스, 공간이라는 베이스에 어떤 컨텐츠를 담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부가가치가 생길 수 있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갖고 오게 된 사례입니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게 천팔백칠십 년대에 프랑스에서 지금의 파리 십구라는 철도 부지 옆에 생긴 공공장례식장입니다. 부지 면적만 해도 이만 육천 제곱미터나 되고요. 그럼 약 평수로 쳤을 때 거의 칠천 평 정도 가까이, 팔천 평 가까이 되는 거죠. 건축가는 에드와르 들르바르 드베이라는 이름이고, 그리고 파리의 대표 건축 감독이었던 빅토르 발타르라는 건축가가 붙어서 진행이 되게 됐습니다. 이 사람들은 좀 저희한테 생소하지만 현재도 프랑스에 굉장히 유명한 건축 사례를 남긴 건축가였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들에 의해서 공공장례식장이 좀 건축이 시작되게 되었는데요. 건물 양식은 유리, 벽돌, 주철, 철구로 조합한 산업건축 스타일이었고, 여기에는 이제 지하시설부터 해서 지상 공간이 같이 있는데 두 개의 네프홀, 그리고 마구간, 네, 정말 옛날이었기 때문에 마구간도 같이 있었고, 하역장, 창고, 그리고 심지어 지하시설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봐도 정말 스케일이 좀 어마어마한 수준인데, 당시에는 그야말로 도시에서 죽음을 처리하는 도시 건축 공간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도시 인프라였다는 뜻이고요. 그게 현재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오면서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이 기능을 좀 상실하게 됩니다. 장례식장 공간이 프랑스에서도 굉장히 민영화가 이루어지고 효율화를 따지다 보니까 이 옛 건축은 이제 점점 효율성이나 민영화의 부분에 있어서 이제 밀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건축적인 기능을 많이 잃게 되면서 장례식장은 문을 닫았고, 그 이후로 한동안 폐허 공간을 남게 됩니다. 그 이후로 육 년 동안 도시 속에 굉장한 공터로만 이제 방치되고 있었는데요. 그 기간 동안 이게 관리도 안 되고 정체성도 잃어갔던 거죠. 그러다가 이제 정부나 이제 시민, 이제 어떻게 보면 민간에서도 여러 가지 소리가 나왔는데, 이게 보존할 거냐 철거할 거냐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분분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육 년 후인 이천삼 년도부터 해가지고 이거를 결국 새롭게 한번 재탄생을 시켜보자라는 게 이제 파리의 정부의 주도로 일어났던 부분이고요. 그때 당시에 또 건축가를 선정하기 위해서 공공공모를 했다고 합니다. 공공공모.
공공공모. <laughs> 네. 단순히 설계 공모가 아니라요. 크게 세 가지인데 그게 건축, 컨텐츠, 그리고 운영 방식까지 해가지고 이 세 가지 분야에 있어서 공공공모를 했다고 합니다. 그게 프랑스 전문 용어로는 제가 읽어야지 알 수 있는데 marché de définition이라는 공공공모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뭐냐면 건물을 어떻게 고칠까가 아니라 이 공간에 어떤 삶을 녹여낼까라는 게 핵심 메시지라고 합니다. 저희가 항상 하는 메시지랑도 되게 비슷하죠. 저는 부동산을 개발할 때 효율성 너무 당연히 중요하죠. 이 건축물 자체도 효율성을 잃었기 때문에 정체성을 잃어간 것이니까요. 근데 단순히 그냥 효율성만 따질 게 아니라 삶에 녹아들어야 된다라는 게 저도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고, 공간의 부가가치를 만드는 데 있어서도 의식주 중 하나로서 굉장히 의미가 있어야, 삶과 의미가 있어야지 더 부가가치가 커진다라는 메시지를 저희가 드렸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메시지 자체가 정확하게 이겁니다. 이곳에서 어떤 삶이 펼쳐질지를 설계하라. 이게 메시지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공모전에서 선정된 팀이 바로 아틀리에 노방부르라는 건축가가 있었고요. 예술 콘텐츠 기획자로는 제롬 들로르마스라는 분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팀은 이렇게 제안했다고 합니다. 기억은 남기되 기능은 새로 짓자. 어, 굉장히 인사이트가 많이 생기는 말이긴 한데 어, 그래서 기존 구조는 이 장례식장의 구조를 그대로 살리고 공간만 완전히 새롭게 편집하게 됩니다. 그래서 르성카트르가 이제 결국 시민이 사는 도시의 거대한 거실이라는 느낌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이천팔 년에 새롭게 이름을 주게 되는데 주소도 백사 번지에서 따오게 됩니다. 그래서 카트르라는 이름이 새로 되었고, 그 외에도 입주자, 입주 예술가들을 위한 아틀리에 공간이 있고, 서점, 카페, 레스토랑, 그리고 공연장이 살 사백이라고 해서 굉장히 많은 공연도 이루어지고 있고요. 실제로 프랑스에서 되게 유명했던 가수도 이곳에서 공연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린이 예술 놀이터로도 활용이 되고요. 창업 인큐베이터로서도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사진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정말 한 공간 안에서 그냥 뛰어놀고 있는데요. 춤도 추고 농구도 하고 미술도 그 옆에서 그리고 있고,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산만한 공간인데 산만해 보이지만 그들 안에서는 굉장히 효율적이고 어떻게 보면 예술가분들이 자기의 공간이 없는 사람들에게 가장 감사한 공간이죠. 자기들의 퍼포먼스를 연습하고 갈고 닦는, 또 청년들도 자기들의 꿈을 발휘하는 공간으로서 재탄생이 되는 건데, 난잡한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가장 융화가 된 공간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양하게 어울리고 있습니다. 사실 상상하기가 쉽진 않은데 저도 실제로 한번 가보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고, 제가 이 카트르를 처음에 듣게 된 게 한국부동산개발협회 한 교수님으로부터 듣게 됐는데, 그 교수님이 실제로 가셨을 때는 어, 이게 되게 부조화스럽지만 굉장히 조화롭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파리시가 직접 소유하고 있고 독립운영재단이 프로그램을 주도하고 있고 또 민간 협치 구조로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죽은 공간에 좀 생명을 불어넣는 건 결국에는 콘크리트가 아니라 이 기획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요. 단순히 건축물이 아니라 그 건축물에 들어가는 기획, 그리고 저희가 항상 말씀드린 컨텐츠가 되게 중요하다라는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르성카트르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건축가분들이 붙어 있었고 또 물론 특정 개인 디벨로퍼가 붙은 것은 아니었지만 결국에 건축가분들과 민간이 같이 함께 조화롭게 이루어지면서 또 정부 주도였지만 이루어지면서 이 특별한 부동산 컨텐츠가 발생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천팔백칠십 년대부터 해가지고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약 백이십 년 동안이나 잘 운영되던 공공장례식장이었지만 그 기능이 역사적 발전에 따라서 쇠퇴되고 기능을 상실했다가 다시 또 육 년 뒤, 그리고 육 년 동안 그냥 방치되어 있다가 그 이후에 다시 기획되고 그 후에 다시 이천팔 년부터 현재까지 굉장히 멋진 공간으로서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지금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연간 육십만 명에서 백만 명 사이가 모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공간에 제가 이제 수집한 정보로는 굉장히 많은 공연들도 열리고 있고, 그리고 그 공간에서 이게 오피셜한 공간이 아닌데요, 아름아름 오디션장으로 굉장히 많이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거기서 노래하고 있으면 다른 이제 소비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이 있으면 거기 공간에서 이제 발굴해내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 공간에 어떻게 보면 광고물이 굉장히 많이 붙습니다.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있기 때문에 이 공간 자체의 수익이 그런 광고물에 의해서도 운영이 된다고 해요. 굉장한 인사이트가 많이 생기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모이는 공간으로 만들 수가 있다면 그 공간은 특정 많은 돈을 들이지 않고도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컨텐츠, 그리고 사람들이 모이는 것 힘에 의해서 그 공간 자체가 부가가치가 생길 수 있다고 봅니다. 단순히 건물을 예쁘게 만들어서 사람들 많이 모이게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이렇게 그 공간을 특별히 바꾸지 않고 실제로 이 구조물을 다 그대로 두고도 어떤 기획에 의해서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런 것들에 의해서 많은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컨텐츠 기획에 의해서 사람들이 모이는 공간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코드랩은 이런 메시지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 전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코드랩에도 여기 지금 저희 사무실에 있는 공간에 앞에 단독주택은 원래, 원래 단독주택과 축사, 소가 있던 축사가 있었는데 단독주택은 이제 이 층엔 집이고 일 층에는 그냥 창고시설 이랬는데 창고시설은 저희가 이제 칼제비 공간으로 만들었고, 그리고 뒤에 축사 공간은 현재 공터로 비워놨습니다. 처음에 제 마음은 이제 축사 자체를 어떻게 살려볼까 하다가 너무 그거를 방치된 상태로 오래 둘까 싶어가지고 우선은 저희가 주차장 공간 겸 빈 공터로 사용하고 있고요. 이 공간에 대해서 무료로 사용 드릴 테니까 어떤 컨텐츠 기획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랑 함께 협업해도 좋다고도 말씀드렸었습니다. 근데 참고로 지금 진행이 될지는 아직은 저희도 미지수지만 제안이 좀 들어온 것도 있어요. 또 저희도 떠오르는 아이디어가 있고 해가 그 공간이 아마 뭔가 새로운 공간으로 또 한번 탄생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멀지 않게 뭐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렸던 파라다이스 호텔, 용문의 파라다이스 호텔도 굉장히 폐허 공간으로 오랫동안 방치되고 있는데 그 공간도 언젠가는 다시 기능을 새롭게, 기존 기능이 아니라 어떤 새로운 기능이 됐건 혹은 기존 기능의 보완이 됐건 해서 또 새롭게 탄생에는, 탄생되는 공간 컨텐츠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코드랩은 계속해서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저희는 부동산이라고 했을 때 단순히 비용적인 것, 돈적인 것, 생산적인 것 이렇게만 비교하는 게 아니라 그것을 컨텐츠적으로 담아서 어떤 부가가치를 만들고 어떤 컨텐츠를 넣느냐에 따라서 얼마만큼의 부가가치가 생겼는지, 또 어쩔 때는 다른 컨텐츠끼리와의 경쟁에 의해서 한 공간이 좀 부가가치의 기능을 잃는 경우도 생긴다라는 것 등등, 이렇게 좀 재밌게 단순히 부동산 푸는 게 아니라 컨텐츠로서 좀 풀어보고자 합니다. 제가 조금 말을 두서없게 말씀드린 것도 있는데 사실 두서없게 말씀드린 거는 다른 게 아니라 르성카트르라는 프랑스어를 자꾸 사용하려다 보니까 머릿속이 자꾸 복잡해져서 그래요. 네, 근데 하지만 이미 전달은 잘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재밌는 부동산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